네, 안녕하세요. 제 말이 잘 들리시나요? 잘 들리시면은 댓글 하나씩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네, 잘 들립니다. 네네, 반응이 되게 좋네요. 오늘 지금 세 번째 세션인데 첫 번째 세션에 60명, 60분 넘게 들어오시고 두 번째 세션에 75분 들어오시고 이번에도 또 70분을 77분, 아, 77분이 아니죠. 77분, 네, 78분 들어와 주시네요. 저희 PBS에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저희 발표 듣다가 궁금하신 점 생기시면은 DM보다는 전체 채팅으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마지막에 Q&A 시간에 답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항공과대학교 방송국 PBS 자치단체 소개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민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방송국에는 보도부, 편성제작부, 아나운서부 이렇게 세 개의 부서가 존재합니다. 여러분이 방송국원이 되면 한 부서에서 활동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을 드리고자 오늘 각 부서 부장님들 만나보며 여러분께 각 부서 소개 및 궁금해할 만한 점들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도부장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보도부장 김세은입니다.
보도부는 어떤 일을 하는 부서인가요?
네, 보도부는 학교의 소식들을 뉴스로 만들어 교내 구성원들에게 신속 정확하게 전달하는 부서로서 학교와 학생 사이의 소통 창구 역할을 한답니다. 정말 정말 중요한 부서죠.
그럼 그 중요한 보도부는 어떤 컨텐츠를 만드나요?
네. 그럼 저희가 작년에 제작한 콘텐츠들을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포스텍의 새로운 학과 설립이 추진되고 있다고?
보건실, 몸이 아플 때만 찾아가셨나요?
박태준 학술정보관에서 자리 독점이 더 이상 불가능합니다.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 우리들의 일상이 어땠는지 기억하시나요?
물론 지금 또 친구들 자주 만나고 이제 다양한 활동하면서 학교생활 재밌게 보내고 있긴 하지만은.
와, 뉴스부터 다큐멘터리까지 정말 다양한 컨텐츠를 만드시네요. 근데 보도부는 뉴스처럼 조금 정적이고 차분한 영상을 주로다 보니까 이 부서 분위기 자체도 조금 딱딱할 것 같아요. 어떤가요?
그런데 PBS 보도부라면 그런 생각은 이제 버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보도부는 뉴스만 만드는 게 아니라 이렇게 흥미로운 카드 뉴스나 예쁜 캘린더까지 제작하면서 디자인 실력도 키우고 또 재미있게 활동할 수 있답니다.
학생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다방면에서 전달하는 부서네요. 지금까지 김세은 보도부장님 만나봤습니다.
다음으로는 편성제작부장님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편성제작부장 강민영입니다. 저희 편성제작부는 교내 학우들과 가깝게 소통하며 유익한 정보를 전달하고 재미있는 학교 생활을 담은 예능 프로그램을 제작하는 부서로 방송국에서 재미를 담당하고 있는 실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그 방송국의 실세 편성제작부는 어떤 컨텐츠를 만드시나요?
저희 편성제작부는요, 크게 3개의 정규 컨텐츠를 주력으로 밀고 있는데요. 먼저 대해시라는 컨텐츠는 포스테키안이 갖고 있는 궁금증과 호기심을 대신 해결해주는 예능 프로그램입니다. 긴 말하지 않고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김지 씨 괜찮으세요? 김지 씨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네.
네, 대햇에서는 동아리부터 교내 근로, 맛집 탐방까지 많은 내용을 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 컨텐츠도 영상으로 준비하셨다고 하네요. 영상 주세요. 큐!
새내기 때 미팅 많이 하나요?
연구실에서 교수님과 함께 설레는 미팅을 하게 되니.
방금 시청하신 포스테키안 라이프, 일명 포라는 포스테키안의 생활과 꿀팁을 담은 프로그램으로 친근한 토크 형식 위주로 진행이 되니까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듣자하니 저희가 마지막에 본 물어봐요 새내기 숲이 곧 2022년 버전으로 다시 찾아온다고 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그 영상은 3월 초 유튜브 생중계를 통해서 만나 뵙는 것으로 하고 마지막 컨텐츠인 공대일기 시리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노트북이에요. 오늘은 처음으로 주인을 만나는 날. 이 친구는 컴퓨터공학과 학생이래요.
안녕하세요. 저는 실험복이에요. 오늘은 1화실 마지막 수업 날.
에 맞춰 작년부터 새롭게 편성된 포스테키안의 공감을 담은 쇼츠 영상까지 편제부의 대표 콘텐츠를 모두 만나보셨습니다. 지금까지 강민영 편성제작부장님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아나운서 부장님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부장 문수현입니다.
아나운서부는 어떤 일을 하게 되나요? 부서 자랑 같은 것도 좀 해주세요.
네. 아나운서부가 어떤 일을 하는지 설명하기 앞서 먼저 영상 보시죠.
PBS 아나운서 김성현입니다.
PBS 아나운서 남수원입니다.
PBS 아나운서 윤정아.
김경범입니다.
PBS 아나운서 최현서입니다.
PBS 아나운서 이준석.
장채연입니다.
네, 저희는 이렇게 라디오, 다큐나 뉴스 영상, 대핵과 포라 같은 예능 콘텐츠에 출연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포카전, 해맞이 한마당과 같은 학교 축제와 외주 행사 진행도 맡고 있습니다. 올해는 아나운서부에서 자체적으로 브이로그와 보이는 라디오를 제작하여 출연할 예정입니다.
앞서 나온 다른 부서 영상과 더불어서 학교에서 제작하는 거의 대부분의 컨텐츠에 출연하시는군요.
네, 그럼요. 저희는 포스텍의 연예인이라고요. 사회를 볼 때는 이런 식으로. 안녕하십니까? PBS 아나운서 문수현입니다. 네, 예능에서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지고 여러분들 앞에 재밌게 서는 게 바로 저희 아나운서부입니다.
제가 속해 있는 부서라 그런지 더 매력적으로 보이네요. 아, 네, 농담이고요. 지금까지 문수현 아나운서 부장님이었습니다. 지금까지 PBS의 세 부서를 모두 만나보았습니다. 다음은 방송국장님을 모시고 더 많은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PBS 국장 하시현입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부장님들께 각 부서 소개를 들어봤는데요. PBS의 좀 전반적인 이야기는 잘 못 들은 것 같아요. 혹시 PBS의 자랑거리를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먼저 저희 PBS는 학교 내에서 가장 큰 동방을 가지고 있으며 가장 많은 인원을 가진 단체입니다. 학생회관 3층에 위치한 무려 4개의 동방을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더불어 방송국은 매우 끈끈한 우정을 자랑합니다. 그 이유는 PBS의 다양한 활동과 업무를 하면서 동고동락을 함께 나누며 전우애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아하, 그럼 어떤 활동을 하기에 그 전우회가 생기는지 알 수 있나요?
네, 크게 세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대학생활의 꽃이죠. 포스텍의 축제인 해맞이 한마당이 열리면 PBS는 축제의 순간을 기록합니다. 축제의 한 장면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네, 큰 박수로 맞으시기 바랍니다.
내 가슴 깊이 하는 내게로 와요. 꽃도 없고 더 꽃도.
1학기에는 축제가 있다면 2학기에는 포카전이 있죠. PBS는 카이스트 방송국인 VOK와 함께 협업하여 우리의 먹잇감 대전공대의 패배의 순간을 담습니다.
뭔가 아, 네. 최인호 선수.
최인호 선수의 3점.
아,
리드를 절대 안 뺏기는 게 중요하겠어요.
최인호 선수 다시 3점.
최인호 선수 연속 3점.
네, 여러분이 지금 참여하고 있는 세터 또한 PBS 국원들의 손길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대부분의 영상 우측 상단에 보면 PBS 로고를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비대면 세터는 지금 여러분이 즐기고 있을 테니 PBS가 기록한 대면 세터의 모습도 함께 살펴보시죠.
이렇게 다양한 활동들을 함께 알아봤는데요. 혹시 업무 외적인 친목 활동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앞서 말씀드린 다양한 업무들이 있는 만큼 PBS에는 다양한 친목 활동들이 있습니다. 먼저 대면 활동부터 설명하고 싶은데 저는 비대면 상황에서만 활동했어서 대면일 때 어땠는지는 선배가 더 잘 아시지 않을까요?
네, 그래도 이런 건 말보다는 직접 보는 게 낫죠. 어떤 영상을 고를까 너무 많아서 뭘 고를지 좀 힘들었는데 고심 끝에 고른 PBS의 MT 영상 함께 보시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번 외칠게요. 하나, 둘, 셋!
이제 준비가 됐으면 이거 주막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PBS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가 이렇게 우리의 추억을 직접 남길 수 있다는 것 같아요. 저도 저 영상을 보니까 당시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네요.
네, 비록 지금은 비대면이라서 이렇게 MT를 가지는 못하지만 매 여름, 겨울방학마다 학교에서 MT 같은 합숙을 진행합니다. 덕분에 수업은 비대면이더라도 PBS 활동을 위해 학교 기숙사에 남을 수 있습니다. 지금도 PBS 전국원이 포항에 모여서 새학기를 준비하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또 업무 외적으로도 PBS 내에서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들끼리 모여 내부 동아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제일 활발한 동아리가 부서 간 롤대회를 가장 활발한데요. 이게 거의 매일같이 열리기도 합니다. 학교에 있는 동안 재미있고 유익한 활동을 하면서 좋은 친구, 선후배들을 만나려면 PBS만한 단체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국장님과 함께 Q&A를 받아보겠습니다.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채팅 혹은 마이크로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아, 그리고 저희 모니터링 계정으로 다이렉트 메시지로 질문이 몇 개가 들어왔네요. 먼저 답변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업무가 많이 힘든가요? 라는 질문을 해주셨어요.
우선 업무가 많이 힘들다고 생각하기보다는 업무 활동들이 정말 PBS에 와서만 할 수 있는 경험들이라고 생각을 해서 또 그런 활동들에서 정말 많은 성취와 재미를 느끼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대학 와서 가장 잘한 결정이 PBS에 들어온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PBS에서 한 활동들이 뭐 힘든가 안 힘든가를 생각하기도 전에 너무 재밌다. 아, 정말 여기서 아니면 이런 경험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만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특히 요새 또 영상 매체가 주를 이루고 있는 가운데 이렇게 영상을 다룰 줄 아는 능력을 기르면은 정말 앞으로 인생에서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도 저희 방송국에 구독자 1000명 이상을 보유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을 가진 분도 계시죠. 네, 다음 질문입니다. 총 몇 명을 모집하나요? 라는 질문을 해주셨어요.
아, 네. 먼저 저희 모집 인원은 보도부 6명, 편성제작부 6명, 아나운서부 4명 이렇게 총 16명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질문으로 다른 자치단체와 함께 병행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이 들어왔는데 우선 일단은 다른 단체와 함께 활동하는 친구들은 정말 많고요. 근데 하지만 그 중에서 뭐 알림이랑 치어로 같은 경우는 저희랑 활동 시기가 조금 겹쳐서 아마 활동을 병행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네, 다음 질문입니다. 영상을 편집할 줄 몰라도 들어갈 수 있나요? 라는 질문 해주셨어요.
아, 네. 일단 우선 지금 참여하고 있는 국원들의 90% 이상이 고등학교 때 영상 편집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PBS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영상 편집 능력이나 뭐 그런 것들이 필요한 게 아니라 PBS에 대한 열정, 또 학교에 대한 사랑 이 두 가지만 있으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 질문 답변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편집, 포토샵 교육해 주시나요? 라는 질문 해주셨어요.
아, 네. 당연히 저희 들어오시면 뭐 프리미어 프로, 애프터 이펙트, 뭐 일러스트레이터, 포토샵 뿐만 아니라 다양한 편집 교육에서 또 중계 교육까지 저희 내부 워크샵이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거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니까 여러분들은 열정 하나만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또 이 어도비 프로그램을 사용하려면은 큰 돈이 드는데 방송국원들은 무조건 무료로 학교에서 제공을 해주고 있죠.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오늘 못다한 질문이 있다면 PBS 인스타그램 DM으로 질문 주시면 최대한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치단체 소개를 보고 있는 여러분들은 이미 마음을 굳히셨을 테니까 아래 링크로 지금 들어오셔서 지원서를 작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중으로 PBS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 모집 게시물이 올라가니까요. 게시물의 링크를 통해서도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PBS 자치단체 소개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방송국에서 만날 수 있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